문재인 대통령이 현충일을 앞두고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을 청와대로 초청해 오찬을 함께했습니다.
문 대통령은 보훈이 제이의 안보라며 보훈이 잘 이루어질 때 평화의 토대도 두터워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박성욱 기자입니다.
현충일을 앞두고 육이오 전사자의 유족과 일 급 중상이자 천안함 피격 희생자의 유족 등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이 청와대를 찾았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보훈이 제이의 안보라며 보훈이 잘 이루어질 때 평화의 토대도 두터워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평화가 절실한 우리에게 보훈은 제이의 안보입니다. 보훈이 잘 이루어질 때 국민의 안보의식은 더욱 확고해지고 평화의 토대도 그만큼 두터워질 것입니다.
문 대통령은 국가유공자와 가족, 후손까지 합당하게 예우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신규 승계자녀 수당을 두 배 이상 인상하고 생활조정수당도 대폭 증액하는 한편 지급 대상도 오일팔 유공자와 특수임무 유공자까지 확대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 유가족의 취업 창업 지원, 주거 지원, 채무 감면 등 생계 안정을 위한 지원도 강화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군인재해보상법 제정으로 순직 군인의 보상을 높이고 군 복무로 인한 질병이나 부상에 충분한 의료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병역법도 개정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지난해 개원한 보훈의학연구소와 인천보훈병원에 이어 강원과 전북권에도 보훈요양원이 개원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이 밖에 올해 시월 괴산 호국원, 이천이십일 년까지 제주 국립묘지가 완공된다며 국가유공자가 생전에 안장 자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사전 안장 심사 제도도 올 칠월부터 도입된다고 밝혔습니다. 문 대통령은 나라와 국민을 위한 참전용사와 민주화 유공자의 헌신이 자랑스러운 유산으로 전해질 때 새로운 백 년의 길은 희망의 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케이티비 박성욱입니다.